여름성계학교가 코로나 걸두기 4단계로 인하여 점점 연기되어진 것을 알고 계신가요? 네, 저 정말 너무 아쉬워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모두 아쉬워하지 말고 여름성계학교 찬양을 행복도 배워볼 수 있는 기회로 여겼으면 좋겠어요 지난번에 배운 찬양의 가사 중에 You are the good news, good news 당신은 좋은 소식, 즉 복음을 뜻하고요 You are the man. 키율는 당신은 나의 춤을 뜻하고 마지막으로 You're the way는 당신은 나의 길을 뜻하는 가사가 있었어요 여기서 당신은 누구를 뜻하는 건가요? 바로바로 바로 예수님! 맞아요 예수님은 우리의 가장 좋은 소지 g 뉴스 d 뉴스임을 우리 모두 잊지 말도록 합시다 이번 말씀여행에서는 성경학교의 두 번째 찬양과 율동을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 준비됐나요? 그러면 우리 모두 함께 떠나봅시다. Let's go! There's nothing like your love, Jesus. There's nothing like your love. And I can't stop my lips from... grace the Jesus there's nothing like your grace and I can't stop praise god 여러분 성경학교로 꼭 대면으로 드리고 싶네요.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찬양의 가사 중에 Nothing could e separate me from you. 그 무엇도 당신에게서 우리를 떼어낼 수 없어요.라는 가사처럼 코로나도 우리들을 예수님에게로부터 절대 떼어낼 수 없다는 거 잊지 마시라 맞아요. Nothing could ever separate me f r o 우리 친구들도 함께 외쳐볼까요? Nothing c o u l SEPARATE ME FROM YOU 우리 아동부 친구들 함께 배워본 두 가지 일동을 열심히 열심히 따라해봅시다 그리고 영어 가사도 한번 해석해보면 좋겠어요 그럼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이 쑥쑥 올라갈 것입니다 이번 미션이 바로 영상에 나온 빨간 가사 부분을 해석하여 밴드에 올려주시는 거예요 참여한 모든 친구들에게 여름에 걸 맞는 시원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름 성대학교의 주제 꿈꾸는 여름처럼 나의 꿈을 찾아가는 아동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쑥쑥 쑥쑥 말투 여행이었습니다. 안녕!